창세기 일 장 말씀 계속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창세기 일 장 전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그것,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은 땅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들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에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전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레미야 말씀 계속 묵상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묵상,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칠 장 십일 절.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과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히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차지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같이요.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의 뜰에 머무니라. 아멘. 어, 갈대아 군대가 이때가 예레, 이 예루살렘이 패망하기 바로 직전 제삼 차 침공 즈음이었을 겁니다. 갈대아 군대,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이 애굽 군대가 이렇게 오니까 우리 말에는 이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났다. 뭐 두려워하였다라는 직접적인 표현은 없지만 예루살렘을 침공한 이유가 시드기야가 애굽의 도움을 요청하고 친애굽 정책을 썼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여호야김이 애굽에게 기대다가 이 바벨론이 다시 쳐들어와서 이 애굽으로부터 임명받은 여호야김을 어, 처단하고 그리고 시드기야 왕을 세웠는데 시드기야가 또 가까이 있는 애굽의 큰 이 힘을 의지하는 거죠. 이 전체 메시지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의지하고 하나님 아닌 것을 의지하지 말란데 계속 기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심판으로 바벨론을 들어서 이, 이 이스라엘을 치겠다라는 것이 예레미야의 메시지인데, 이제 갈대아인들 바벨론이 와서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이제 큰 침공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애굽 왕 바로가 온다고 하니까 갈대아 군대가 잠시 철수했어요. 잠시 철수했지만 이게 잠시이지 다시 쳐들어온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그 윗절에 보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또, 또 그 여러 사람들을 보내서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했기 때문에 이 현상이 일시적으로는 기도가 응답된 것 같은 상황이잖아요. 갈대아 군대가 떠나갔으니까, 우리를 직접적으로 위협받은 갈대아 군대가 떠나갔으니까. 그런데 뭐 딱 여기까지의 상황만 보더라도 애굽 왕 바로가 와서 갈대아 군대가 떠나가면 전쟁이 끝난 게 아니죠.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식구들도 있고 조공도 바치다가 이제는 애굽의 조공을 바치는, 여전히 여전히 지배 속에 있는 건 똑같거든요. 뭐, 뭐 무서워서 피했더니 뭘 만난다고 딱 요 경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이제 상황이 종료됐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예레미야는 이 상황에서 웬 이유인지 베냐민 땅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미 삼십이 장에 예레미야가 땅을 샀잖아요. 땅을 사서 그 땅의 분깃을 받으려고 하는데 삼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이 메시지는 포로로 잡혀갔다가 한참 후에 돌아오게 될 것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인데, 예레미야는 지금 이제 예루살렘 성을 떠나서 베냐민 땅으로 가는 겁니다. 뭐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까 예레미야의 속내를 알 수가 없어요. 이 상황이 종료됐다라고 믿은 건지 아니면 다시 갈대아 군대가 쳐들어와서 초토화될 될 거니까 나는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고향 땅으로 가는 것인지 모르지 않겠습니까? 당장에 우리나라의 어, 서울이 사람들이 대한민국 인구의 사분의 일, 삼분의 일이 서울 수도권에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데 전쟁의 기운이 감돌고 계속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는데 저기 파주 어디에 떨어지고 어디에 떨어지고 막 한강에 미사일이 떨어지고 이러면 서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거기 살고 싶겠습니까? 집값이 아무리 비싸도 올라도 지금은 당장 피신하고 싶잖아요. 옛날에 저희가 만난 한 분은 아버님이 육군 장성인데 그래도 군인의 딸인데 아버지가 남북관계가 이렇게 막 긴장관계에 있으니까 아버지 재산이 다 이렇게 정리해서 현금으로 만들어서 딸에게 지어주면서 영국 가라, 가서 오지 마라. 그래서 영국 와서 살고 있는데 아직까지 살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저희가 만난 지인 중에 아버지가 장군이니까 정보가 있잖아요. 나라가 위태롭다. 벌써 이십 년도 넘었는데 어, 국가가 조금만 전쟁의 기운이 있으면 있는 사람 가진 사람들이 여기 그냥 있겠냔 말입니다. 심지어는 이단 사이비 교주에 해당하는 종교인들이 이 나라가 곧 전쟁이 나서 망할 거니까 노아처럼 방주를 만들고 또 우리가 다 여기를 떠나서 구원의 방주를 만들자고 해서 저기 브라질에 어디에 뭐 땅을 사서 농사를 짓는 그런 이상한 집단도 생기기까지 않았습니까? 국가 정세가 어려워지면 누구든지 그 핵심이 되는 곳을 떠나고 싶어하기 마련이죠. 예레미야가 왜 베냐민 땅으로 가려고 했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이것이 화근이 돼서 그 베냐민 성문에 이르렀을 때 이 이리야라고 하는 문지기가 예레미야를 잡아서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바벨론 간첩이라는 누명을 씌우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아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입에서 나온 말이 계속 바벨론에게 패망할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이스라엘의 모든 분위기는 바로를 의지하고 애굽을 의지하고 있고 예레미야는 바벨론이 멸망시킬 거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간첩이 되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서울 설교하면서 매주마다 중국이 이 나라를 지배할 겁니다. 중국에 있는 뭐 요우커부터 시작해서 와서 경제, 경제적으로도 지배하고 중국 사람들이 쫙 와서 이 실제로 중국에 가보면 동북공정이라고 해서 어, 백두산 이하로 북한이 자기 땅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중국 편에서 가는 북한은 백두산, 북한 쪽에 있는 산의 이름이 장백산이라고 하는데 그 백두산이에요. 백두산을 중국 사람들은 장백산이라고 합니다. 자기 이름으로 바꾼 거죠. 뭐 우리 입장에서는 저기 발해, 만주벌판까지 고구려 때부터 우리 땅이라고 하지만 어, 중국은 눈꽃만큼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과 이 갈등 중에 하나가 독도잖아요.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하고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도 안 사는 땅이 내 땅, 네 땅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 국제관계에서 독도가 우리 땅이면 그 독도를 기점으로 해서 이 해, 해, 바다에 있는 어조권이 우리에게 있는데 일본 땅이라고 하면 우리 동해가 다 일본, 일본의 그 해상 이제 사업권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동해 바다도 못 나갈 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가지고 양국이 경쟁을 하는데 중국과는 한 번도 이런 경쟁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만약 남북이 통일이 되면요, 중국이 그 경계를 계속 야금야금해서 북한의 반까지 끌고 와서 이거 우리 땅이다라고 말하면 우린 거기 대응할 능력도 없습니다. 그냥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가 통째로 우리나라와 중국의 큰 이 경계를 이루어주는 것밖에는 아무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매일같이 설교하기를 중국이 우리나라를 지배할 겁니다. 저는 중국어를 전공, 실제로 중국어를 공부했고 저는 중국어가 편하니까 중국이 지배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영어보다는 중국어가 낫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한자 문화권에 어, 살고 있으니까 따자 니만 하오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다닌다면 저를 공산당이라고 중국 간첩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막 중국 자본이 막 제게로 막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것처럼 예레미야가 갈대아인의 침공을 계속 이야기하니까 듣는 예루살렘 사람이나 베냐민 사람들이 싫은 거죠. 그래서 웅덩이에 가둔 겁니다. 뚜껑이, 뚜껑이 있는 웅덩이, 뚜껑 씌운 웅덩이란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지경이 땅에서 물이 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천수답이라고 얘기하죠. 하늘에서 물이, 비가 내려야 물이 고이고, 뭐 네게부에 있는 그런 어떤 시내, 남방 시내들도 다 이제 건기에는 바짝 말라 있다가 비가 오면 내가 되고 강이 되는 곳이 이스라엘 땅이기 때문에, 저희가 성지순례 가보니까 또 그렇더라고요. 땅을 이렇게 깊게 팝니다. 그냥 판 정도가 아니고 한 지하로 이, 삼 층 되는 깊이로 파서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거기 뚜껑을 덮어둬요. 왜냐하면 물이, 물이 비가 오면 거기다 물을 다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이제 계단 내려가서 물을 떠서 물 줘서 물을 먹도록 굉장히 큰 물웅덩이가 곳곳에 있어요. 땅을 파서 물 나오는 것은 아주 특별한 경우인데, 이렇게 내려가는 곳에 뚜껑 덮어서 예레미야를 가둬두죠. 가둬두는데 이제 시드기야가 사람을 보내서 이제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더 있느냐 이렇게 묻죠. 예레미야가 여전히 갈대아인이 쳐들어와서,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당신을 바벨론 왕이 손에 넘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나를 여기서만 좀 꺼내달라. 시드기야가 그 말을 들어주죠. 예레미야에게 편의를 제공한다고 해서 예언이 바뀌진 않죠. 이 예언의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삼십팔 장 이십 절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할 때에는 저주만 말하는 게 아니죠. 복과 저주를 두고 또 생명과 사망을 두고, 이 신명기의 생사화복이 너희 앞에 있고 우리가 선택을 할 때 그, 그 일에 대한 결과를 알고 선택을 하라라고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 생명과 사망을 앞에 두고 선과 악을 구별하는 것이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인 것처럼 어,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생명에 이를 수도 있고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그 선택의 길을 주었지만, 예레미야는 끝까지 이 말을 듣지 않고, 아니, 시드기야는 이 말을 듣지 않고, 심지어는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이 말을 딴 사람한테 하지 마라, 내가 나만 들을게 라고 얘기하며 민족의 국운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다가 이제 눈이 뽑히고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가 요 앞장에서도 시드기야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왕의 왕과 눈과 눈이 대면하여 볼 것이고 입과 입을 마주하여 볼 것이다 라고 했지만 결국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예레미야가 말한 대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으면서요, 어, 장래일이 우리 안에 어떻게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지만 당장에 뭐가 좀 잘 된다고 해서 그게 내가 기도한 대로 되었다라고 믿으실 수는 없습니다. 기도했잖아요. 어, 바벨론 왕을 좀 쫓아나게 해달라고, 이 전쟁으로부터 건져달라고. 당장 조용합니다. 당장 조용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었다, 그 착각입니다. 어느 순간에 어떤 일이 우리 앞에 일어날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예고하신 대로 되는데, 이 모든 예고의 중심에 있는 트리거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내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또 복에 이를 수도 있고 화해에 이를 수도 있는 이 기준은 내게 달렸습니다. 한 가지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돌이키면 살 것이고, 그러지 아니하면 약속된 진노가 너희 앞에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그러나 그 진노를 우리가 자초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초래할 수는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면서요, 또 한 주를 살면서 당장의 평안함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복이라고 여기지만은 말아야 할 겁니다. 이스라엘이 망했을 때가 가장 번영했을 때 망했어요. 가장 호화로운 시절에 망했습니다. 우리가 아 이제 좀 마음이 안심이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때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우리 어제도 한 분 이제 서울에 계신 분이랑 이런저런 통화하는데 정말 목소리가 굉장히 안 좋아요. 왜 안 좋으냐 했더니, 목사님 아무런 삶에 변화가 없습니다. 삶이 너무 똑같아서 그게 괴롭다는 거죠. 자고 일어나서 직장 가고 교회 가고 이, 이게 매일의 삶의 루틴이 똑같으니까 그게 어, 자기에게는 어, 좀 약간 우울감이 들기까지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또 그 입장을 생각해서 보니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제 마음 한켠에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도전하시라고, 선한 일을 도모하시라고, 뭔가 어, 내게 부담이 되는 뭔가를 하셔야 된다. 우리가 이제 저도 오십 대지 않습니까? 중년이 되면 안정을 취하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 많이 쓰는 말, 고마해라, 마이무다 아이가 언제까지 그렇게 살려고 하나, 이제는 좀 조용히 살고 싶다 이러지만요, 그 조용함이 내게 찾아왔을 때 평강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우리의 평강은요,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약간 약간 누릴 수 있는 평화로움은 밤에 잠잘 때, 아침에 일어날 때, 밥 먹어 배부를 때 이 정도뿐이겠지만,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 저와 여러분들은 부르심을 향해서요, 계속 계속 이 쫄람해야 되는 그런 허리띠가 있다라는 거죠.
당장에 갈대아인이 그 예루살렘에서 물러났다고 해서 평화로울 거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더 큰 게 온다는 거죠. 더 큰 게 온다는. 태풍이 왔다가 갔다가 더 큰 게 오듯이 우리 인생에도요, 지금의 평화로움이 완전한 안전이라고 여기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안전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하죠. 이전에 잡은 것을 붙잡지 않고 잊어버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뭐 우리가, 우리 교회가 또 우리의 걸음이 지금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여기에 멈추지 말고 그대로 가기를 원합니다. 뭐 이런 부분을 지금까지 한국교회에서는 교회 성장이라든가 복음 증거로 이렇게 쭉 갔다면 저는 또 다르게 한번 보려고 그래요. 자녀 교육하는 거요. 아이들이 이만하면 좀 컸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한순간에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떠나보내는 것과 똑같아요. 어제도 그 어머니들 모임하면서 그런 표현을 썼는데, 아이들이, 아이들에게 수영을 가르쳐서 이제 수영도 잘하고 스포츠센터 가서 자유형, 뭐 평영, 배영, 이젠 접영 다 한다고 해서 이제 우리 아이는 어느 물에 던져놔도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수영 잘하는 아이들이 물에 빠져서 사고를 당하잖아요. 우생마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수영 좀 할 줄 안다고 그 떠내려가는 빗물에 헤엄치다가 말은 죽고, 헤엄 전혀 칠 줄 모르는 말은, 소는 뚱뚱하니까 그냥 둥둥둥둥 떠내려가면서 나는 죽었다 생각하고 떠내려가다가 수위가 얕아진 곳에서 어, 어, 소는 살아나는 것, 우생마사, 말은 죽고 소는 산다라는 것처럼 자식들에게 공부 가르치고 체육 가르치고 뭐, 뭐 모든 걸 다 가르치고 자격증도 따게 하고 이 정도면 우리 아이들 먹고 살만하다라고 하는데 큰 바닷물에 빠져서 못, 건, 못 헤어나오는 것처럼, 파도에 휩쓸려서 못 빠져나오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자녀들이 이만하면 다 컸다라고 할 만한 그런 자녀는 없습니다. 신앙 잘 가르쳐 줬으니까 내가 눈 감고도 넌 믿겠다라고 말할 만한 그런 자녀 교육은 없습니다. 더 큰 게 올 수도 있거든요. 더 큰 위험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험 앞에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온전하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예레미야는 이 길로 이스라엘이 멸망, 패망할 때까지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우리 앞에 이런 긴장감과 영적인 긴박감을 둔다면요, 항상 평안한 상태를 두려워하고 평안한 상태를 긴장으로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몇 년, 최근 몇 년에 그런 생각을 하죠. 너무 평안해, <laughs> 평안해요. 여러분들은 제가 뭐 일정이 많고 몸이 고단하고 이렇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하나님께서 너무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시니까 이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일 세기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스스로 고난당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는데 우린 고난을 도망다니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도 하는 거죠. 아, 뭐 여러분들더러 고난 받으십시다, 뭐 스스로 이렇게 합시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긴장하자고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걸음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갈대아 군대가 당장 물러갔다고 해서 이것이 일단락된 것 같지만 더 큰 전쟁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이 눈앞에 있는 위기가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고 또 없다고 없는 게 아니라 도처에 도사리고 있는 자녀들을 향한 또 우리의 삶을 향한 여러 위기가 왜 없겠습니까? 질병일 수도 있고 가난일 수도 있고 실패일 수도 있고 관계의 갈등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예상하지도 못했던 여러 가지 외부의 환경적인 요소가 있을 터인데 하나님, 이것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도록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내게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 말씀이 우리 삶의 생사화복이 될 때 말씀을 붙들고 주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오늘은 기도하십시다. 오는 주일날 저희 성도들이 뜻을 모아서 또 우리 교회가 앞으로 걸어가야 할 여러 가지 길들을 이제 의견을 모을 때 어, 어제 말씀을 보니까 은혜 가운데 평강 가운데 기쁨으로 어, 성도들의 뜻이 하나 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우리도 은혜와 기쁨 가운데 평강으로 어, 뭐 교회가 어떤 일을 결정하면 여러분 저기 냉장고 하나를 사도요, 삼성 거 사자, 엘지 거 사자, 전기세가 얼마 한다, 뭐 이건 이, 이 하이마트에서 사면 더 싸다, 뭐 대리점에서 사면 싸다, 지인 찬스를 쓰자, 이 사는 건 똑같은데 방법 때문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 한 마음을 가지고 평강 가운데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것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엠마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는 오늘과 내일, 오늘 오전에는 암송학교 수료를 하고 수료식을 하고 한 시 반 기차로 서울 가서 오늘 저녁부터 내일 저녁까지 필그림 선교교회 청년 수련회 서울여대에서 진행하고 또 토요일 아침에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